네, 안녕하세요. 저 팔탄면 가재리의 참 좋은 부동산입니다. 저 여기 오늘 아침에 진짜 부지런히 <laughs> 기천이 갔다 부지런히 움직이는데요. 저 지금 향남읍의 학일리에 나와 있어요. 여기가 지금 현재 자연 녹지고요. 자연 녹지로 되어 있고 전체 면적은 이제 750평. 여기 지금 보이는 땅이거든요. 750평이고 저기 보이면은 저 부영아파트 보이시죠? 예, 부영아파트 보이고 여기에서 전체적으로 보면은 풍경이 너무 확 트여서 개방감 있어요. 너무 좋아요. 이렇게 주위의 환경이에요. 주위 환경이어서 예, 이렇게 뭔가 가슴이 여기에 있으면은 가슴이 뻥 뚫려서 예, 항상 기분이 좀 업되는 이런 거일 것 같아요. 여기에서 지금 평수가 750평이거든요. 요거 지금 보이는 평수가 750평이고요. 지금 이제 평당가가 이제 80만 원으로 이제 한 6억 정도 돼요. 그래서 솔직히 뭐 여기에서는 이제 자연 녹지기 때문에 여기 이렇게 주위에 보시면은 예, 주택도 있고 이제 제조장도 있거든요. 그래서 뭐 만약에 사장님이 여력이 되시면 이제 여기 조그만한 이제 공장, 예, 제조장이랑 같이 이제 옆에 이제 주택도 같이 하면서 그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거든요. 그래서 그거 추천드리고 뭐 이렇게 보시면 진짜 예, 탁 트여서 예, 거의 아파트에 사는 기분일 것 같아요. 앞에가 뻥 뚫려서 요거 한번 풍경 감상하시고요. 요거 관심 있으시면은 향남읍 학일리예요. 그래서 도로 여건도 좋고 그래서 예, 한번 문의 주세요. 네, 감사합니다.